희바 따라 따라따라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크리서버에서 진행하는 영웅 뽑기와 그리고 델론즈 초월 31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크리서버는요, 여기 메이의 정기 우편만 현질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루비가 지금 1000개 있는데 영웅 뽑기 좀 해볼게요, 여러분. 합성부터 뭐가 나올지. 세인이랑 카린 넣고 합성의 힘이여 나에게 캐릭터를.
새로운 영웅을 찾았어요.
뭐야? <laughs> 세인 5성 나왔네. 영웅 뽑기 가보겠습니다. 소환.
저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지금 확률업. 지금부터네. 나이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확률업. 뭐 칼헤론 나와도 좋구요, 연이 나와도 좋고.
찾는 걸 말해봐요.
네, 좋은 거 나올 수 있게 희바에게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있어요.
가봅시다. 네 번의 기회. 첫 번째. 여러분 누가 나올 것 같나요? 한번 맞춰보세요. 저는 칼헤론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첫 번째입니다. 그렇지. 두 장. 아, 뭐야, 두 장이네. 첫 번째 룩! 두 번째 샤오! 개망했네. 두 번째. 이게 확률업 맞니? 두 장. 아, 좀 연이나 칼헤론 나오면 좋겠다. 칼헤론! 와! <laughs> 진짜 나왔네. 두 번째 구피. 칼헤론 좋은데요? 나이스. 아, 이게 루디 서버에 나오지. 아, 칼헤론 나이스. 세 번째입니다. 세 장. 첫 번째 백각. 두 번째 구피. 세 번째 바론. 칼헤론만 뽑는 건가 설마? <laughs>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연이가 딱 나오면 진짜 대박. 그렇죠. 세 장. 첫 번째입니다. 지크. 유신 5성. 마지막! 아우, 진짜. 결론은 칼헤론만 뽑았네. 그 다음에 여러분 델론즈 초월해보겠습니다. 6성으로 만들고 레벨 32로 초월해볼게요. 진화하기. 불효성 5성 넣고 10만 골드로 다같이 불러봅시다. 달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즈 6성을!
진화가
바로 초월하기. 오, 크리서버 처음으로 초월해보네요. 잠금 해제. 초월하기. 34,500원으로 32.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델론 31을 주세요. <laughs> 좋습니다. 뚫리구의 보석 랜덤 레벨업. 이렇게 되면 생명력 4440, 공격력 1473, 속공 57. 괜찮은데? 보석 낄 게 있나 내가? 흡혈 끼고. 좋아. 공격력 1600 정도. 그럼 이렇게 내려가 한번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잘 해결책 알아봐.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받아주고, 토파즈 받아주고, 실버 부분 <laughs> 몇 승을 할까요? 이렇게 가볼게요. 고! 실버 부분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몇 승을 할지. 상대편 발리스타, 제이브, 노호도 있는데 노호? 야, 노호 어떻게 뽑았대? 마지막이다. 빵점이군요. 공부하세요. 두 명 바로 체력 1. 사신 강림! <laughs> 뭐야, 침묵. 노호 때리고. 때려! 제이브 죽이고요. 활풍벽파! 비바람이다! 죽입니다. 적토질풍격. 아, 역시 여포가 쩌네. 1승 손쉽게. 두 번째 라운드 갑시다. 딱 여기서 이제 제이브 빼고 칼리론 끼면 되겠네요. 죽이고 풍연 에이스도 있네. 사신 강림 먹어라! 나이스! 에이스 죽이고요. 용의 분노. 오! 때려! 활풍벽파 비바람이다! 제이브만 분노의 일격. 때려! 여포가 마무리 짓습니다. 2승. 세 번째 판 니아. 오, 라이언도 있네. 상대편 델론즈, 에이스, 제이브. 비바람이다. <laughs> 역시 짱이야. 히바람이다. 상대편 사신강림 너가 때려! 가슬의 무덤! 무덤으로 보내버려! 그렇죠. 분노의 일격 먹고요. 지금 승승장구로 지금 이기고 있어요. 절세파워까지! 끝이다. 내려쳐라! 그렇죠. 3승. 전투 시작. 상대편 각성 그냥 크리스인가? 처음부터 해킹거파. 비바람이다. 좀 약했다 이번에. 상대편 센가 본데? 상대편 불사. 까마귀 샷! 아파 아파. 각대리에요? 때려! 철수포가 끝이다. 때려! 사신. 강리마라. 뭐야? 각성델론주야? 다친 무기야. 망했다. 검에 바람을. 망했는데요? 때려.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된 게 실버야. 어이가 없네. 어떻게 저게 여러분 실버입니까? 사기지. 적토 질풍격. 비바람이다. 패배를 가져갑니다. 리더를 한번 바꿔볼게요. 리더를 얘로. 가자! 다섯 번째 라운드. 상대편 니아, 제이브. 뭐야 저거. 별빛 낙하, 단결된 의지로. 우와. 저기 잠깐만. <laughs> 내가 죽었네. 제이브. 아니 델론 저거 5성인가요? 대박이네. 라이언도 거의 5성이고. 아, 스램부도. 와, 쭉쭉 단다, 쭉쭉 달아. 상대편 카일만 나왔습니다. 어? 설마 지나 이거? 설마. 죽음의 일격. 위험한데요? 때려! 그렇지. 나이스, 이겼어요. 편지 한번 읽겠습니다. 편지. 루비가 3개 남았네. 델로 나왔어요. 아, 델로요? 펫! 축하드립니다. 영상 잘 보고 있고요. 좋아요 매일 눌러요. 네, 고맙습니다. 좋아요. 히바님 각성조각 모으셔서 크리서버에서 칼레론 각성시켜주세요. 히바님 사랑해요. 나 뽑은 거 어떻게 알았지? 소름.
헐, <laughs> 바로 지금 편지 보내셨나요? 소름이네. 희바님 칼레론 축하해요. 나도 나왔으면. 실시간 편지인가요 이거? <laughs> 희바님 저 뽑기에서 태호 나왔어요. 오, 태호 축하드립니다. 희바님 팬이에요. 매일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요. 희바님 하트 하트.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크리스서버 영웅 뽑기와 그리고 델론즈 초월 그리고 결투전 진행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희바 유튜브 구독자가 되어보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2장. 아, 좀 연이나 칼헤론 나오면 좋겠다. 칼헤론! 와! <laughs>